절망, 희망. 절망은 희망이 없는 사람 보고 절망을 어, 바라보는 사람들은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절망을 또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망을 벗고 희망의 빛을 입는 오늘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이스라엘은 긴 그 겨울잠 같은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겼고 로마의 압제는 더 핍박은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깊은 절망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 시대는 마치 보이지 않는 끝없는 밤길 같은 시대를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한 소녀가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직 십 대였던 마리아입니다. 약혼한 처녀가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미래가 무너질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 순간 하나님은 그녀의 믿음에 한 줄기 희망의 불빛을 켜셨습니다. 그 불빛은 베들레헴의 별이 되었고 결국 인류의 희망의 빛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그 밤에 켜진 작은 빛 앞에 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희망을 입어라. 어둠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희망의 빛으로 오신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예수님을 온전히 내 안에 모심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희망의 빛이 밝혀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첫 주 우리가 이 초를 켜는 것은 음, 예수, 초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아멘.
나를 태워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 우리 모든 우리의 죄를 허물을 다 주님이 감당하시고 초가 밝히기 위해서는 자신을 태우는 것처럼 예수님은 본인 자신을 다 불살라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내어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다 칭함하시고 우리와 함께 구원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과 또 평화와 기쁨, 사랑, 근원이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촛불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은 생일 때나 어떤 특별한 잔치가 있을 때 촛불을 켜고 촛불의 소원을 빌지만 우리의 신앙은 그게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생일일 때 촛불을 켜고 또 뭐 설립이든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촛불을 켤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나를 위해서 다 태우신 예수님을 촛불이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이 땅에 태어나고 우리가 또 이런 감사한 설립이든 감사한 행사를 또 받게 하는 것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촛불을 볼 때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에 담는 그런 신앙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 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의 참 소망이시오, 나의 참 희망이 되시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묵상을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첫 번째는 희망은 상황이 아니라 시간을 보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세대를 알거니와 자다가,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어떻게 온다고 합니까? 벌써 되었나니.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 신앙이 혹시 잠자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우리는 예수님 우리는 늘 보이는 상황을 봅니다. 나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우리에게 늘 시간을 보라는 것입니다. 때, 시기, 다 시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구원을 다 성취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재림하시겠다고 그 재림의 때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것은, 성탄절을 말씀하시는 것은 이 초림으로 오신, 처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초림으로 오신 그 십자가 사랑과 부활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그 신앙이 있어야 되는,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신앙이 있어야 되죠. 믿는 사람은 또 그 신앙 안에서 늘 깨어서 다시 오실 재림의 때를 우리가 늘 기다리는 신앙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십이 절 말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칠흑 같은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 밤이 깊으면 깊을수록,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낮이 가까웠다는 징조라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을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이 빛이 있습니까? 이 세상이 밝습니까, 여러분? 세상을 보면 서로 더 가지려고 욕심, 그리고 나한테는 문제가 없고 다 다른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인생의 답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 있음을 알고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세상의 기준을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 때와 시기를 주님께 있음을, 그 시간을 어제인지 오늘인지 내일인지 우리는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고 합니다. 잠자는 분이 있다면 오늘 깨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으로 우리 잘 깨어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왔다는 것을 늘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바로 시대를, 이 시대를 밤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 밤을 너무나 잘 압니다. 어떻게 잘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그런 침묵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여러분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손가락으로 세라 그러면 열 손가락이 부족하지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 관계를 통해서 상처받는, 그리고 이 죄의 무게, 내가 자책하면서도 고백하지를 못합니다. 이 관계가 너무나 많이 깨어있는 세상입니다. 갈등. 우리 뭐 여기 동네에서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걸 봐도 그렇고 사회적인 걸 봐도 그렇고 첨예하게 대립입니다. 다 내가 옳다 주장합니다. 내가 문제 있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먼저 용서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랑해야 되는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나한테 문제를 찾지 않고 다 다른 사람, 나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나를 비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의 상황을 비추어 보는 그 부분도 보지만 예수님이 그 모든 상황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 나에게 임하실 때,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셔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할 때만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 시기와 때가 여러분에게 임하셔서 그 예수님의 임재하심과 충만함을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희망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시는 시간을 보는 사람에게 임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은 그 아들을 주실 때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이렇게 노쇠했습니다. 내 아내는 이제 월경이 끊어졌어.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모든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내 상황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는 그 때와 시기를 바라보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방패요. 그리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내가 너에게 반드시 상급으로 아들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후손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보다 더 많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성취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성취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모든 세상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모든 상황은 예수님의 오시기 위한 그 준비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천 년에 오셔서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죄 허물을 다 이루어주심으로 이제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는 것은 다시 또 재림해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는 늘 그래서 구원의 신앙과 다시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늘 깨어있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은 인간들은 끝났다고, 사람들이 끝났다고 느끼는 순간부터 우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래서 희망은 상황을 바뀔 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릴 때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삶이 이 말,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은 길을 내십니다.
아멘.
광야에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막에 있을 때 길을 내시겠다고 하십니다. 강을 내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심을 바라볼 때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때를 바라보지 못하면 늘 상황만 바라보면 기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때만 늘 생각하고 내 시기. 그래서 내가 볼 때 저 사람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내가 볼 때 이 세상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모든 걸 내 때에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희망을 두고 말씀에 비춰서 나를 볼 때 우리에게 참 소망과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날이 이때인 줄 믿습니다.
네.
두 번째는 희망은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우리 십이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보내는 일 중에 나는 정말 빛의 그 갑옷을 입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일은 단지 손으로 하는 것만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세포 하는 것, 모든 것이 다 일인 것입니다. 누구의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뜻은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둠의 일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은지를 말씀으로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나의 모든 것, 내가 말씀에 비춰볼 때, 아, 나에게는 소망이 없구나. 오직 예수님께 희망을 둘 때 다시 내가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내려놓는 것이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그동안 내가 행동했던 모든 것을 한번 백지 상태로 다 내려놓고 오늘부터 다시 내가 시작해보리라. 이런 신앙을 가질 때 다시 우리는 일어날 수, 일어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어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방탕하지 말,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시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방탕한 거, 방탕한 거. 공허함을 채우려다가 오히려 마음을 잃어버리는 인생입니다.
끊임없이 세상 것을 쫓는 것이죠. 내가 이것을 하면 조금 내 이 채워지지 않는 이 갈증이 해소될까? 세상의 것으로는 그 무엇도 채워질 수가 없다는 것을 머리로는 압니다. 지식으로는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세상 것을 우선하면서 방탕하게 살아가고, 그리고 술 취하며, 술 취해서, 술 취하는 것은 마치 어둠의 안개와도 같은 것입니다. 어떻게든 이걸로 내가 술을 취하면 이 상황을, 괴로운 마음을 잊을 수 있겠지, 해결될 수 있겠지. 그러나 점점 더 깊어지는 안개에 빠지는, 어둠의 안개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깨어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음란한 거. 예수님이 신랑 되시고 우리가 신부입니다. 그래서 신부가 내 남편을 두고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 것은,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갖는다는 것은 음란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과 온전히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될 때 세상에서도 우리가 음란하지 않고 호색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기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다툼은 누구의 욕심 때문에 다툼이 있는 것입니까? 진정으로 나에게 내 욕심 때문에 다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다른 사람의 문제가 있어서 이 다툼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다툼이 있을 때 한번 기도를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과연 너는 문제가 없다, 저 사람에게 문제가 있어서 너가 그렇게 힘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응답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백 퍼센트 상대방이 잘못한 것 같아서 기도하면 백 퍼센트 너에게 문제 있다. 항상 제 마음을 들여보게 해주시는 거죠. 내가 깨달아야만이, 나에게 문제를 찾아야만이 내가 시기하고 다툼이 있다는 건 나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만이 상대방을 용서하고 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또 넘어지고 고백하지 못함으로 계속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다 내려놓을 때, 진정으로 내려올 때 우리에게 희망의 빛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비춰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려놓으시길 원하십니까?
아멘.
모두 다 내려놓고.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찬송을, 내려놓을 찬송을 한번 꼭 같이 한번 부르고 싶었는데 시간이 잠깐 예, 하더라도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이 가사대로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 영혼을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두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묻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예수님께서 다 내려놓으시고 십자가를 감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다 내려놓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희망의 빛으로 채워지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스라엘 광야에서 이 만나를 받기 전에 이집트 노예 습관을 내려놓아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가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아멘. 우리가 우리의 삶은 다 애굽 사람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 했더니 그 애굽 사람들에게 그 종살이 하면서 죄에 물들어서 죄에 타락하면서 우리는 그 죄가 또 맞다고 하면서 죄와 어울려 살았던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출애굽으로 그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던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 죄 가운데 구원하신 예수님, 그러면 우리가 다시 그 애굽 사람, 이제 출애굽 바다를 건넜기 때문에, 홍해 바다를 건넜기 때문에 다시는 애굽 백성을 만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죄인들, 하나님을 멀리한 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에게 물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구원을 받았다는 건 이제 불러낸 무리로 택한, 구별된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은 이제 세상 사람들을 만난다고 해도 우리가 어둠이 빛을 덮어서야 되겠습니까? 빛이 어둠을 밝혀야죠.
아멘.
절대 우리는 물들, 어둠에 물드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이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단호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태풍이 불고 파도가 삼킬 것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다. 내가 있잖니. 내가 너를 살리러 왔다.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 우리가 깊이 주님의 이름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이름만 불러도 우리의 모든 두려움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부르는데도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질 때까지 부르면 됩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희망은 결국 예수님이라는 한 분입니다.
아멘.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선교 일정을 오후에 밤 비행기로 떠납니다. 제가 선교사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럼 제가 지금 선교사님을 만나러 가는 것입니까? 선교사님을 만나서 선교사님을 위로하기 위해서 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러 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교회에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목사님한테 와서 이렇게 목사님한테 표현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우리 남편이 회복되고 또 하는 일도 이렇게 잘 됩니다. 목사님이 늘 사랑으로 해주셔서 이렇게 저희 가정이 다시 회복되고 이렇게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됐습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권사님이 목사님한테 고백하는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그 권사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권사님, 저는 권사님을 한 번도 섬긴 적이 없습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을 섬겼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어떻게 들으십니까? 누구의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구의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섬김으로 예수님께서 그 내 기도한 그 사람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늘 고백할 때, 내가 헌금을 할 때 누구를 섬기는 것입니까? 이 교회에 도움이 되도록 목사의 선교 일정을 가도록 섬기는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까? 예수님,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 온전히 드리고 그 드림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필요를, 우리 공동체의 필요를 채워주심으로 우리가 발걸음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른 신앙이 돼야 됩니다.
아멘.
늘 하나님 사랑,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신다고 하시는 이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그렇게 바른 신앙을 가질 때 우리 함께하는 공동체가 그렇게 바르고 건강한 신앙으로 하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다윗의 동네, 이걸 지금 현상으로 적용하면 이 연무동 동네에 예수님이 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요 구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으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목자들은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 발걸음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늘 예수님을 찾아 예수님이 향하신 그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고 계신지 발걸음에 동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 세상의 빛이십니다.
어둠이 아무리 어둡다고 해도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생명의 세상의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므로 우리의 모든 신앙은 늘 빛으로 어둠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을 이기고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첫 번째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 깰 때가 됐다는 것이죠.
아멘.
낮이 가까웠습니다. 예수님의 그 재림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무거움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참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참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지난주부터 제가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 마지막에 선포를 할 때 그동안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정리될 줄 믿습니다.
네.
예. 어둠의 일을 벗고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절망의 옷을 벗고
절망의 옷을 벗고
예, 희망의 빛을 입자.
희망의 빛의 옷을 입자.
예.
아멘. 아멘.
제가 벗자고 그랬습니까?
입자.
입자라고 그랬죠. 예. 희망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절망과 어둠은 다 벗어버리고 희망과 그 희망의 빛으로 우리가 갑옷을 입을 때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 내 가족이든 가정이든 또 일터든 어딜 가든 우리는 환히 밝히는 그 생명의 빛을 받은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